네, 빨리 합니다. 틱톡 라이트죠. 네, 이 29일부터 신규 회원이 1만원인데 2만원으로 늘어났고요. 플러스 알파도 가능하고, 기존 틱톡 쓰는 사람들도 틱톡 라이트를 사용을 하면 출석 체크 및 영상 시청으로 네, 7,275원 최소 출석 체크 및 영상 시청으로 네, 받을 수가 있고, 현금으로 출금도 가능하고요. 스타벅스나 네이버 페이로 네, 전환이 가능합니다. 링크는 네, 고정 댓글에 있고요. 틱톡 라이트 네, 이 어플을 설치하면 되고, 네, 이 이벤트가 12월 8일부터 나왔었는데 1만원이었는데 네, 신규 2만원으로 올랐고, 저 같은 경우는 기존 사용자이기 때문에 네, 안 되고 포인트를 네, 출금할 수도 있고요. 네, 기존 회원인데 네, 3000포인트, 네, 4275포인트 출석 체크 및 영상 시청으로 네, 한 7000포인트 이상을 네, 획득할 수가 있고, 기존 회원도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 친구 초대하면은 2만 포인트씩 네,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10일 중에 8일 출석 체크를 해야 되고요. 10일 중에 8일 정도 미션 클리어를 해야 되고, 링크 타고 들어와서 네, 계정을 만든 다음에 카톡 가입도 가능하고 핸드폰 인증만 하면 네, 바로 가입이 되고요. 계정 생성 24시간 내에 포인트 받기 위제를 탭하여 포인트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출석 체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계속 출석 체크를 완료해야지, 8일간 완료해야지 2만 포인트를 추천인 피추천인 받을 수가 있고, 그 외 상시 이벤트로 네, 이렇게 받는 게 있죠. 유튜브는 뭐 영상 보는 사람들에게 뭔가 주는 게 없는데 틱톡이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거는 거죠. 테무도 그렇고 중국산 쪽 어플들이 네, 현금을 들이붓죠. 출석 체크를 클릭했더니 1120원 1일차가 들어왔고, 현금 출금을 하려고 확인을 해봤더니 네, 3000포인트 이상이면 네, 출석 네, 3000포인트 이상을 모아야지 출금 및 네, 기프티콘 교환이 가능한데, 기프티콘은 네이버, 신세계, 네, 그리고 스타벅스밖에 보이진 않네요. 네, 3000원짜리 없기 때문에 3000포인트를 모은다 그러면 현금으로 뽑는 게 나을 것 같고, 혹시나 이 중국산 어플들이 내 친구 추천 이런 거 할 때 와이파이에 걸려 있으면은 같은 계정으로 보기 때문에, 동일 계정으로 보기 때문에 와이파이로 잡아서 가족 거 추천하면은 조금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도 있고요. 같은 와이파이 쓰는 사람들끼리는 추천을 안 하는 게 좋겠죠. 보통 때 1만 포인트인데 네, 29일부터 일시적으로 2만 포인트로 올랐기 때문에 계정이 없는 분들은 뭐 이때 하는 게 유리할 테고, 기존도 네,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유튜브 숏 영상이나 이런 거 즐겨보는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지는 게 좋겠죠. 카카오톡 가입도 가능하고요. 네, 링크는 네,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